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미국과 삼 차 회담을 앞두고 있는 북한. 그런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한미군사합동훈련을 핑계로 해서 미국을 마구잡이로 욕하고 있는 게 또 북한의 현실입니다. 참으로 알 수 없는 종족들입니다. 우리 민족이라고 생각하기엔 김정은이는요, 정말 딴 나라에서 온 사람 같습니다. 부모가 일본에서 왔다고 하니까, 예, 정말 토착 왜구들 정말 문제입니다. 김정은 토착 왜구 때문에 대한민국이 지금 말이죠, 큰일 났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전옥현 전 국정원 제일 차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어쨌건 말이죠, 미국과 또 만나서 빨리 풀어서 말이죠, 북핵을 제거해야 되는데 차일 피일 미루고 시간 끌기 하고 도발하고 욕하고 별의별 꼼수를 다 쓰면서 또 벼랑 끝 전술을 벌이고 있는 게 바로 북한입니다.
예. 왜냐하면 김정은이가 자기 할아버지 아버지한테 배운 게요, 이런 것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요.
무력 도발하고 무력 도발해서 안 되면 또 슬쩍 회담만 해보고, 회담만 하다가 또 안 되면 벼랑 끝 전략 또 무력 도발하고, 그래가지고 과실 좀 따먹고 좀 쉬고 다시 또 협상하고, 이게 삼 대 세습체제의 가장 큰 대외 협상의 특징이에요.
예, 예,
지금 김정은이가 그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지난 이월 달에 하노이에서 이제 완전히 대망신을 당해갖고 이제 북한 갔잖아요.
예, 예,
그러다가 이번에 디엠지 회동을 극적으로 이렇게 연출 쇼를 하면서 김정은이가 다시 국제사회에 살아났다, 이걸 이제 줬잖아요.
네,
그러니까 야, 김정은이가 다시 정말 이제 핵을 폐기하겠구나. 저렇게 디엠지에서 역사상 처음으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주니 아, 김정은이 이제 믿어도 되겠어.
예, 예,
이런 또 장밋빛 환상을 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게 뭐예요? 디엠지 회동이 지금 우리한테 보여주는 것은 매일같이 미사일 도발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매일같이.
예,
그래갖고 본인이 작년에 우리 문재인 대통령한테 해놓은 게 뭡니까? 새벽에 잠, 잠 못 자는 거 내가 안 하게 해주겠다.
음, 그러니까요.
이거 사람이 약 올리는 거예요. 예. 그야, 그야말로 본인도 지금 북한의 최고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이 대한민국 대통령한테 거짓말을 한 겁니다.
예, 예, 그렇죠.
전 세계를 대상으로. 이렇게 해놓고서 환상을 줬는데 이게 뜻대로 안 되니까 다시 연쇄적으로 봐요. 오월 사일, 구일, 칠월 이십오일, 칠월 삼십일일, 팔월 이일, 팔월 오늘 육일.
예,
지금 계속해서 지금 미사일 발사를 하잖아요.
네,
근데 그동안에는 이렇게 미사일 발사하면서 이 한국이 자기 북한 김정은의 편에 서서 미국을 압박하라. 어설, 어설프게 미국 편에 서서 북한한테 비판하고 미국 편에 서서 비핵화 문제를 다루고 그러면은 내가 가만히 안 있겠다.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 한국을 압박해가고 그 압박 과정에서 미국하고 훈련도 하지 말고 한미 공조도 하지 말고 그야말로 민족 이익의 입장에서 민족 공조만 하라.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정부를 비판하고 압박해왔는데 오늘 매우 이례적인 행동을 보여줬어요.
예,
뭐냐면 오늘 새벽에 또 미사일 발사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이번에는 또 이 서해 쪽에서 과일이라는 지방에서 이제 발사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이 얘기는 자기가 이제 김정은이가 개발한 뭐 미사일이 됐던 아니면 방사포가 됐던 자신 있다는 거예요.
예. 아주 뭐 최첨단 무기예요.
대한민국, 예, 예, 뭐 이 대한민국 전역 자기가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다 그냥 이 말하자면 도발, 침략할 수 있다.
네. 음.
이 자신감을 보여주고 이 자기네가 개발한 무기가 정말 이 가공할 무기다.
예.
우리 지금 한국에는 지금 요격 체제도 마땅치 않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이제 이런 이 실질적인 무력 시위를 한 겁니다.
예, 예.
이렇게 무력 시위를 하면서 이제 이걸로도 만족을 못 해가지고 한국만 지금까지는 이제 비판해 왔잖아요. 근데 오늘은 이제 이례적으로 두 가지 한 게 미국을 비판하기 시작했어요. 미국을.
예.
그래가지고 또 하나는 이제 미국을 비판하기 시작했는데 옛날에는 과거에는 지금까지는 오늘 발사하잖아요. 그럼 이제 내일쯤 조선중앙통신, 노동신문 일어나 대고 우리 한국 비판하고 미, 일, 어, 미국 비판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바로 발사, 새벽에 발사하고 바로 아침 거의 동시간대에 저 노동신문에다가 대고 외무성 그것도 대변인 담화를 통해서 미국과 한국을 동시에 비판하고 있는데 이 비판의 핵심은 바로 그거예요.
예.
판문점 선언, 평양선언 이거 똑바로 잘 지켜라.
그러니까.
이거 안 지키면 가만히 있겠다.
예.
그 다음에 미국에 대해서도 육일이 싱가포르 선언 있잖아요. 그거 빨리 똑바로 지켜라. 그거 안 지키면은 실무접촉이고 이거 그대로 절대 안 한다. 지금 이렇게 미국을 정면으로 말하자면 비판하고 나섰어요.
와.
그래서 이 상황 관리가 이제 확실하게 다시 에, 김정은의 손에 지금 들어가 있어요. 공이 김정은이한테 가 있습니다.
예. 트럼프 대통령도 내년 이제 대선이 있기 때문에 어쨌건 상황을 관리를 잘해서 뭐 미국 국민들한테 표를 받아야 되는데 이게 자꾸 욕하고 삐그덕거리고 미사일 쏘고 하니까 참 골치 아프겠습니다. 이거 잘못되게 되면 또 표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재선가도예요. 그러니까 김정은이 그걸 잘 이용하면서 시간 끌기 하고 다 얻어갈 건 얻어가고 말이죠. 물론 대북 제재와는 절대 안 해준다는 게 미국의 입장이긴 하지만 말이죠. 이걸 이용해서 계속 지금 어떻게 보면 생명을 연장하는 그런 기술로 쓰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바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트럼프 입장에서는 어떻게든지 간에 김정은이를 잘 구슬러 가지고 내년 대선 때까지는 뭔가 김정은한테 키, 트럼프가 받아냈고 이 받아낸 것 때문에 미북 관계가 이 정도라도 역사상 처음으로 잘 관리돼가 있고, 그리고 미국에 대해서 이천십칠 년도까지만 하더라도 아이씨비엠을 뭐 한 해에 세 번씩 발사했잖아요.
예. 예, 예.
이런 거 하나도 없다. 그러면 나만큼 위대한 미국 대통령이 있는지 한번 봐라. 나밖에 없지 않느냐. 음. 나한테 표를 달라. 이렇게 지금 저 김정은이를 관리하고 있거든요. 이런 트럼프의 계산법이 말하자면 김정은이한테는 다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약점을 김정은이한테는 이게 이제 트럼프의 약점이잖아요.
예, 예.
약점을 잘 알으니까 훈련하지 말라 했는데 훈련 계속 한다고 그러지.
음.
또 빅딜 전략 바꾸라 했는데 바꾸지 않겠다고 그러지. 제재 풀으라고 했는데 풀지 않는다고 그러잖아요.
안 풀고 있죠.
그렇다고 또 먼저 체제 보장 해달라 했는데 체제 보장 얘기도 또 안 하잖아요.
예.
그러면서 계속 핵 전략 바꾸는 틈새도 안 보여주고 있고 제재는 또 간다고 그러고.
음.
그러니까 이제 김정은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숨이 차오르는 거죠. 더 이상 본인도 인내 한계가 있다.
그렇죠.
그래서 한방 지금 질른 겁니다. 오늘 아침에.
예. 예.
예, 똑바로 하라. 그러면 이제 트럼프 입장에서는 뭐가 문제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란 문제, 지금 시급하잖아요.
예.
이란은 대화를 안 하려고 그래요. 트럼프는. 이란은 세게 군사적인 시위와 군사적인 압박을 통해서 묶어놓고, 이란은 묶어놓고, 그 다음에 중국도 힘으로 묶어놓고, 이러고서 딱 한 사람, 김정은이야만 대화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 대화는 오로지 김정은이야만. 그래서 이 어, 말하자면 이란 중동 지역, 그 다음에 중국 견제, 이런 데서는 이제 트럼프의 강력한 군사적인 압박이 성공하고, 여기서는 대화를 통해서 성공하고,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강, 강압, 한쪽에서는 설득, 이걸로다가 이거 봐라, 내가 얼마나 힘과 그 힘을 협상의 기술이 좋으냐, 이걸 가지고 이제 예, 미국 유권자한테 심판을 받으려고 하는데, 그걸 이제 김정은이가 이제 노리고서 이번에 이제 미국에다 대고 외무성 대변인 담하면요, 굉장히 이건 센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아, 그렇죠.
지금까지 미국이, 그렇죠.
공식적인 거죠.
아주 공식적인 거고 수위가 제법 높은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얘기는 이제 김정은 입장에서는 빨리 연합훈련 최대한도로 이제 약하게 하고, 지금은 우리가 뭐 동맹 십구 다시 이연대 이름도 또 다시 바꾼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김정은이가 뭐라고 하니까?
동맹을 또 뺀다고.
예, 동맹을 뺀다고 그러고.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이제 김정은이 입장에서는 조금만 더 세게 벼랑가로 밀어가지고 트럼프를 벼랑 끝 밑으로 딱 떨어뜨리게 하는 것 같이만 보이면 김정은 눈에는 이제 트럼프가 두 손 들고 항복한다.
야.
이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세게 말하자면 미국한테 대해서까지도 지금 군사적인 압박을 보내고 있는데, 지금 이 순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미국에서는 국가정보국장 하나도 제대로 임명 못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얼마 전에 미 상원의원 하나, 에, 레트클리프 이런 상원의원 에, 임명한다고 발표했다가 정보의 정자도 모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냥 오로지 트럼프한테만 아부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미, 저 의회에서 그 청문회 통과될 거 아니니까 또 이걸 딱 뺐어요. 이렇게 본다면 지금 김정은 입장에서는 아, 저 전에 국가정보국장이 김정은이 핵 포기 안 해 이 얘기했다가 지금 잘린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국가정보국장 또 센 사람 오면 또 안 되니까.
예.
그러죠? 그리고 또 구일날 또 서울에 미 국방장관이 와가지고 북한에서 강한 메시지 나오면 또 김정은이가 밀리면 북한 주민이나 국제사회에서 또 창피하잖아요.
그렇죠. 예. 중거리 미사일 지금 배치하겠다는 겁니다.
그렇죠. 중거리 미사일 배치하겠다는 거니까 지금 딱 오늘이 육 일이잖아요.
예. 예.
삼 일 전쯤 돼가지고 이제 세게 미국을 밀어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예, 국방장관 오더라도 북한 김정은한테 군사적인 측면에서의 압박 메시지 이거 내보내지 마. 내가 내보내면 가만 안 있을 거야.
예.
예, 그리고 이제 십일 일부터 본격적인 이제 여름 그 씨펙스 훈련이 들어가는데 요거 최대한도로 수위를 낮춰서 해.
예.
그렇지 않으면 내가 가만히 안 있겠어. 이렇게 갖고 일단 예, 말하자면 예, 강한 말하자면 반발 그런 신호를 보낸 거다.
예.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강한 반발과 신호를 보냈다. 예.
여기서 근데 더 나을 것 같아요. 북한의 스타일상 제가 봤을 때는 어떤 그 기준점이 없어요. 벼랑 끝까지는 뭐라 할 것 같은데 뭔가 국지전적인 도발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더 심한 성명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말이죠. 아주 지금 미묘한 상황에 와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 정부가 북한을 옹호하면서 북한이 저렇게 자신감을 갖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장 큰 문제는 오늘 또 국회 운영위에서 청와대, 국회 운영위 청와대 쪽 이제 질의 답변을 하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노영민 비서실장한테 북한이 지금 얼마나 미사일 발사하고 핵실험하고 도발을 했느냐.
네.
노영민 그 비서실장한테 표창원 의원이 물었대요. 묻는 사람도 북한이 몇 번이나 도발했는지 잘 모르고 있고, 대답하는 사람도 준비도 하나도 안 해가지고 몇 번 미사일 발사하고 몇 번 핵실험했고 이런지도 몰라가지고 거기서 질의 답변을 이게 서로 짜고 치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래갖고 청와대가 북한 도발에 대해서 잘 대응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 축제 세워가지고 언론에 크게 나오게 하고 싶은데 전부 엉뚱한 대답들만 한 거예요.
예.
이것만 보더라도 청와대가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얼마나 무시하고 있느냐. 의미도 전혀 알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서실장이 새로 가가지고 더군다나 오늘이 국회 데뷔전 하는 날 아니겠어요?
예, 예.
그럼 밤새워서 공부하고 가야죠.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런데 준비도 안 해갖고 안 가지고 이걸 국회의원들은 국회 무시한 거다. 물론 국회 무시한 거죠. 국회 무시한 거는 국민 무시한 거잖아요. 그러면 국회와 국민을 무시한 이면에는 김정은이의 도발에 대해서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니까 이런 사태가 지금 발생하는 것이다.
아.
이런 거를 김정은이는 또 이용하려고 그래요.
이용을 하고.
남남 갈등, 이게 한미 공조 이런 거 다 연결되잖아요.
예, 예.
통째로. 그걸
결국 주한미군 철수를 노리는 게 아닐까 싶어요.
지금 김정은이가 노리는 것은 삼 대 세습 체제의 특징 중에 하나가 대외정책, 대남정책에서는요.
예.
주한미군을 철수시켜갖고 한미동맹을 없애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조선반도에서 말하자면 김정은이 북한 입장에서는 남조선 쪽에서 혁명 분위기가 최고도로 고조돼가지고 그때 적화 통일하겠다는 게 혁명 전략이잖아요.
예. 예, 예.
이거를 김정은이도 세습 체제에서 받았죠. 따라서 이렇게 도발하고 이런 것도 결국은 지금 훈련을 왜 못하게 하는 겁니까? 아니 훈련을 안 하면 주한미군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있을 필요가 없죠.
그럼 나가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나가면은 이제 다 나갔으니까 동맹이 있으나 마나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지금 주한미군이 있는데 무슨 주한 동맹의 의의가 무슨 있습니까? 지금 지금 동맹 체제가 그런 대로 작동되고 있고 주한미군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북한이 이렇게 도발하는 거 트럼프는 지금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트럼프가 지금 김정은이 때문에 동맹 원리 스스로를 지금 무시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이럴 때 국지전 또 아니면은 이거보다 더 센 실질적인 도발인 거죠. 지금 이것은 우리한테 물리적인 피해는 없잖아요.
예, 예.
예, 물리적인 피해는 없지만은 우리 안보 체제를 흔들 수 있는 무기 체계를 가지고 있다. 이러면서 한미 동맹을 흔드는 거지만은 실질적으로 국지전을 에, 촉발시켜가지고 유발 발생시켜가지고 과연 미국과 한국 정부가 어느 정도나 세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걸 테스트하는지도 몰라요.
예.
그래서 지금 북한 목선들이 지금 여러 차례 왔다 갔다 했는데 다 족족 뭐 하루 이틀이 멀다하게 다 보내줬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그 선원들 다 보내주고 그랬는데 과연 그런 북한 목선 중에 아니면 선원 중에 하나가 과연 위장해서 내려온 공작원이 있는지 없는지 정말 제대로 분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래서 총괄적으로 지금 볼 때는 총괄적으로 우리가 안보 위기가 아닌 것처럼 평화가 온 것처럼 하는데 정말 총괄적인 위기가 계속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다. 이거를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돼요.
예, 하여튼 정확하게 상황 파악을 하고 대처를 해야 되는데 이 정권은 그렇지 못하고 감정에 얽매이고 있고 무조건 북한을 옹호하다 보니까 국민들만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요. 예를 들어서 지금 김정은이가 오늘 그랬잖아요.
네.
육일이 조미 공동선언, 판문점 선언, 평양선언 지키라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면은 우리가 구일구 공동성명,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 지켜라 똑바로. 그거 안 지키면 폐기하겠다 이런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이게 이렇게 도발하는 것은 구일구 군사합의 위반 아니고 뭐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럴 때 구일구 군사합의를 폐기하겠다. 이런 거를 지켜라 이런 말이 하나 한마디도 못하고 일본에서 해서 거꾸로 지소미아 폐기하겠다. 아니 지소미아하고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하고 우리 안보에 어떤 게 더 문제입니까?
그러니까요.
문제가 되는 구일구 합의를 폐기하겠다.
구일구 합의는 파-, 폐기해야죠. 예, 폐기해야 됩니다.
예, 이거, 이거 저 도발만 하면 앞으로 폐기한다.
네. 네.
그래서 이게 예, 반드시 하, 이제 남북한 간의 신뢰가 형성되게끔 김정은이 똑바로 정신 차려라. 이런 얘기는 안 하고 거꾸로 우리한테 조금 도움이 되고 있는 지소미아 폐기했다, 폐기하겠다. 아, 제발 지소미아 폐기하겠다는 그런 용감성과 정신으로 김정은이한테 구일구 공동섭의 폐기하겠다. 그리고 적대시 정책을 다시 추구하겠다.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예.
전범 국가는 북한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전범국가. 예, 맞습니다.
그렇잖아요. 육이오 전쟁을 누가 일으켰어요?
그러니까요.
김정은이가 일으켰잖아요. 근데 김정은이한테는 적이라는 말도 못하고 전범국가라는 말도 못하고 침략이라는 말도 못하고 구일구 폐기라는 말도 못하고 일본에 대해서만 어?
독재 정권. 예.
전범국가, 경제 침략, 어? 지소미아 폐기 이런 얘기하면 이게, 이게 우리 국민들이 지금요 정신 바짝 차리고 있어요. 예, 국민을 무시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아이고, 오늘도 좋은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들, 전옥현의 안보정론티비 많은 시청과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요, 여러분들 정보가 많아야 됩니다. 전옥현의 안보정론티비 삼십만, 사십만 갈 수 있게 여러분들의 큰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정말 이 문재인 정권 정말 문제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내년 총선에 심판을 해야 되겠습니다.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꼭 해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